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4월 7일 화요일 정기 점검에 대한 내용입니다. 4월 7일 있을 정기 점검은 오전 9시부터 오전 10시 30분, 1시간 반 동안 진행하고요. 점검 보상은 어, 이제 새로 바뀐 V본 점검 보상 상자 두 개로 주는 것 같네요. 첫 번째 점검 내용은 스킬 개편 및 개선인데 한번 제가 쭉 읽어 봤거든요. 대상은 희귀 스킬과 영웅 스킬에 대한 추가 효과 개선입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효과가 아니고 옵션에 있는 추가 효과고요. 뭐 이거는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 얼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각 캐릭터별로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거는 직접 찾아보셔야 할것 같습니다. 워낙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일일이 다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밑에 더보기란에 공식 카페 링크로 가시면 해당 업데이트 내용 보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클래스 개선이 이루어졌는데요. 블레이더 스킬 사거리 증가, 범위형 스킬의 피해 영향이 증가되었습니다. 범위 공격과 스킬의 사거리가 증가했다는 내용인 것 같은데 기존 스킬들도 다 이제 사거리에 포함돼서 증가한 것 같습니다. 근거리에서 살짝 사거리가 증가하면 어느 수치로 증가한지는 적혀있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효과가 있었지는 업데이트 이후에 봐야 할것 같고요. 그 다음 개선으로는 아처의 평타 재미지가 올라갔습니다. 어, 어느 정도 올라갔다 수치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내일 업데이트 이후에 직접 봐야 할것 같네요. 그리고 블레이더 매지션 아처의 20레벨 기준 스킬 개수를 상향 조정합니다. 20레벨 기준의 스킬 개수 그러니까 지금 희귀 스킬과 영웅 스킬이 개선되면서 만렙이1 0렙에서2 0벨벨 상향 됐거든요. 이2 0레벨 도달했을 때 블레이더 매지션 아처는 이 스킬 개수가 좀더 올라가는 걸로 보입니다. 어, 좀 의문인 게왜 이걸 굳이 따로 20레벨 기준거를 따로 올렸는지 모르겠네요 이번에 20레벨은 이번에 처음 스킬이 확장되는 건데 왜 따로 있을까요 스킬 최대 레벨이 확장됩니다 레벨업 가능한 액티브 스킬들의 최대 레벨이 기존 10에서 20레벨 확장되네요 자 여기 적혀 있는 거는 액티브 스킬입니다 패시브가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패시브는 그대로 만렙 10으로 유지할 것 같네요 자 여기가 중요한데 스킬레벨 11부터 15까지 들어가는 교본의 소량이 5개씩 들어가고 레벨 16부터 레벨 20까지 들어가는 교본의 소량이 10개나 들어갑니다 지금도 개수가잘안 뜨는데 레벨 12 이후부터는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스킬 드랍에 대한 좀 상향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여기 내용 있네요 스킬 교본 드랍 확률 상승과 획득처 확장은 추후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어, 획득처를 확장시킨다 했으니까 이제 몽환의 틈, 정해에서 네임드, 그리고 특수 네임드에서 봤던이 스킬들이 아마 이제 일반 몹들도 잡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제 예상은 아마 이번에 새롭게 나오게 되는 신규 필드에서 이 스킬들이 나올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데빌 체이서 스킬 개선, 기존 스킬 배율을 상향시키고 아처의 데빌 체이서 스킬 배율을 상향합니다. 이 말은 아처 데빌 체이서는 배율이 따따블로 올라간다 이 말인가요? 항상 수치가 안 적혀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네요. 왜 따로 아처만 이렇게 적혀있는 거 봐서는 기존에 올라가고 또 추가로 아처는 더 올라간다 이 말인 것 같네요. 이번 주인 4월 6일부터 4월 12일까지 월드버스 레이드 참가 신청 시작과 시간이 변경됩니다. 기존에 수요일 오전 0시에서 변경되는 목요일 낮 12시로 바뀌네요. 서버 통합 이후 월드버스 신청을 할수 있도록 이번 주 한정으로 변경됩니다. 이번 주 목요일 날 서버 통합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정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그 다음 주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수요일 오전 0시로 바뀌니 알아두시면 될것 같습니다 추적자의 훈장 제작 레시피 추가 및 강화 수치 변경 추적자의 정수 및 추적자의 훈장 상자 레시피가 추가됩니다 생산의 제작 대장 기술에서 제작이 가능한다고 적혀 있네요 이거는 어떤 팀일까요 이게 이벤트인가 이거는 훈장을 제작할 수 있도록 나온다고 하는데 어... 일단은 뭐가 다른 거지? 추적자의 훈장 즉시 강화 수치 변경 기존 2, 3, 4, 5, 6에서 2, 6, 8, 10, 12 이렇게까지 갈수 있도록 바뀐다고 하네요. 음 이게 강화 수치 변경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거를 이렇게 추적자의 정수로 바꾼 뒤에 다시 제작을 해서 옵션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 이 추적자의 훈장이 강화할 때마다 랜덤 옵션이 붙기 때문에 11, 12는 띄었지만 어, 옵션이 안 좋은 것들을 다시 갈아서 띄우는 뭐 그런 쪽에 패치인 것 같네요. 출석부 1 시즌2 시작 예고. 일반 서버는 4월 9일 오전 0시부터 시즌2 출석부로 시작. 대상 서버는 이블린, 밀리아, 카셀, 라츠, 타르시, 파밀라, 고든, 가디온 서버가 되겠습니다. 배틀 서버인 신규 서버들은 4월 28일 화요일 오전 0시부터 전2 출석부로 시작한다고 하네요. 출석 일수에 따른 상세한 출석은 4월 9일 목요일 업데이트 때 알려준다고 합니다. 황혼의 땅 개선 조작을 하지 않는 상태로 일정 시간 경과 시 차원의 경계로 이동. 이건 이제 루나트라와 같은 효과가 생겼네요. 네임드 특수 네임드 몬스터 흔적을 거래 가능하도록 변경. 기존에 필드 보스만 흔적을 거래소로 통해 거래가 가능했는데 네임드의 특수 네임드도 이제 거래가 가능하도록 변경되는 것 같네요 아마 이번에 나오게 되는 신규 캐릭터와 신규 서버 때문에 생긴 것 같고요 좀더 키우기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좌절의 숲이 난이도가 하향됩니다 좌절 구릉지 48만 지역이 44만 9천으로 바뀌고요 좌절의 길목 60만 전투지역이 53만으로 바뀝니다. 좌절의 황야지역이 76만에서 65 만으로 바뀌게 되네요. 그외 기타 오류 수정으로 봉인된 야망의 수정 12강에도 강화 시도 가 가능했던 현상이 수정되고 해당 오류로 수정이 파괴된 대장님들 께서 별도 보상상자 지급 예정이며 상세한 내용은 공지로 통해서 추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와 이거를 12강 찍었는데 또 강화 가 됐었나보네요 그리고 그 이상 또 강화를 했던 분이 있나보네 보상 을 해준다는 거보니까 12강 찍어 면 템을 바꿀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또 강화를 할 생각을 했었을까. 황혼의 땅에 NPC와 전투 중인 몬스터 사냥 시 지역 토벌 캐스트의 카운터가 누적되던 현상을 수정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두 번째 신규 캐릭터 어쌔신 내용이 올라왔는데요. 지금 V1 메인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어쌔신 그리고 아스카탄 신규 서버 업데이트에 대한 페이지와 이벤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전 등록을 할수 있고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렸으니 하실 분들은 오셔서 사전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날짜로 보니까 4월 14일 날. 어셋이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어셋신 사전 등록 이벤트는 4월 6일부터 4월 13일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있었던 라시트와 카마우스처럼 새로운 신규 서버가 같이 나옵니다. 아스카탄도 배틀 서버로 나오고요. 계속 성장을 통한 버프 및 이벤트를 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영웅 등급 장비 5종 세트를 지급하네요. 내용을 보니까 봉인된 아스카탄의 무기 방어구 5종. 주무기, 보조무기, 갑옷, 장갑, 신발. 어, 이번엔 악세가 아니고 메인 장비를 주네요? 아스카탄 장비 상자 개봉 시 클래스에 맞는 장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암살자 캐릭터만 주는 게 아니고 그 서버에서 만든 자기 캐릭터에 맞는 장비를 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 특이한 게 있습니다. 아스카탄의 장비는 봉인 해제 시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봉인 해제 방법은 4월 14일 별도로 이벤트 페이지에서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 카마우스 장신구랑은 좀 다른 것 같네요. 봉인을 해제하면 더 강해진다 했으니까, 음제 생각에는 이 봉인 해제를 했을 때 브렐란 장비와 동급인 능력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기존의 카마우스 장신구는 브렐란보다 조금 성능이 안 미치는 능력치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애매한 수치인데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봉인된 아이템 뭐 이렇게 따로 만든 것 같습니다 봉인을 해제시키면은 능력치가 상승되는 뭐 그런 식의 아이템이겠죠 어찌됐 영상 한번 볼까요 자 어세시는 두개의 검을 사용하여 공격하는 근거리 딜러 클래스입니다. 분신과 함께 적을 급서봐여 전투시 근거리 클래스 중 가장 빠른 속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분신을 사용한다. 아마 스킬에서 나오는 거겠죠? 자 이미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있구요. 이거는 전용 장비인가? 이거는 어, 어떤 템이지? 오 이거 괜찮네요 디자인이. 암살자 느낌 난다. 아무래도 이게 지파인슈 상금 영웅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제 추측이지만 맨 왼쪽이 브렐란 장비 그리고 맨 오른쪽이 희귀 장비로 보이고요 가운데 거는 가운데게 뭐지 가운데건 애매하네 어스신의 전투 특징은 6개의 스킬을 기반으로 하는 캐릭터이고 어, 2개의 예리한 검과 다수의 분신을 이용해 신속하고 빈틈없는 공격을 펼치며 전쟁을 침투합니다 이번에도 6개의 스킬을 사용하네요 그 전에 나왔던 아처랑 같은 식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6개이고 또 0개가 이어지겠죠 신규 서버 아스카타는 PVP에 특화된 배틀 서버이며 풀 사이즈의 서버 그룹이 있다고 합니다 풀사이즈 아마 다섯 개 서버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신규 클래스 어세신 업데이트 기념 신규 서버 아스카타니 대장님을 찾아옵니다 신규 서버만의 전투 경험과 다양한 이벤트를 만나보세요 어, 기존에 했던 신규 서버와 똑같은 이벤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핫타임 있고 모든 사냥터가 무법지역 박진감 넘치는 PVP 전투 경험 그리고 신규 서버 전용 이벤트 이벤트 출석부와 귤드 미션 이벤트, 미션 달성 이벤트 이렇게 가 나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4월 14일 업데이트 때 스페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예전에 했었던 바트라의 계약서, 장비 복구 이벤트가 또 나오게 되네요. 이번 기간은 11월 7일부터 4월 5일까지입니다. 4월 5일이니까 어제까지네요. 이거는 저번에 해봤기 때문에 아는데, 딱 장비는 하나만 복구가 됩니다. 등급 상관없이 모든 아이템 포함이고요. 최대한 영웅등급 아이템을 복구하시길 바랍니다. 탈 것, 소환수, 동료, 합성 실패 보완, 상위 등급 확정 시스템. 아, 이 내용은 이제 20회 합성 실패 시확정으로 전설 영웅을 든다는 그 내용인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웅부터 전설까지 해서 대규모 업데이트 기념 풍성한 선물과 신규 복귀 대장님을 위한 고속 성장을 지원해 드립니다. 14일날 이제 신캐가 나오면서 또 이제 이벤트를 할 건가 보네요. 신규와 복귀. 영웅부터 전설까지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제 생각에는 아마도 영원석을 이제 상자를 통해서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 소식과 신규 캐릭터 어쌔신 업데이트 내용을 미리 봤습니다. 사전 등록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아래 링크를 통해서 사전 등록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